Are you ready?
안녕하십니까. 2022년 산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금년도 9월 1일부터 10월 30일까지 캔 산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곳이 지금 그 산삼이 가장 많이 나오는데 지금 안개가 끼어 가지고 지금 안 보이는데, 이게 지금 다 이게 제일 정상에 올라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아주 경치도 좋고 들어가지는 못하고 9월 1일부터 허가를 내 가지고 들어가는데, 이거 여기는 사유림이기 때문에 지가 갈 수 있어요. 매년 가는 데인데 금년에 많은 것을 여러분에게 좋은 삼을 보여드리고 또 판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Are you ready?